김정환의 사하촌 현대소설을 보겠습니다. 이 제목을 보면 이 사자가 절사자야. 하는 아래 하자인 거지. 촌은 마을촌이고. 절 밑에 마을인 거예요. 그럼 여기에서의 절은 여러분들이 읽어봐서 알겠지만 바로 보광사가 되는 거지. 그러면 이 절의 모습이 보통 이제 절, 교회, 그 다음 성당 이런 것, 이런 이제 공간들이 되는데 보통은 어때? 일반적으로는 긍정적 공간으로 그려지지. 근데 여기서의 보광사의 모습은 그렇지가 않아. 사실 지금 뭐 간단하게 설명을 하면 이 절, 그러니까 이제 보광사는 마치 어떤 모습을 보여주냐면 지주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 밑에 있는 마을 사람들, 여기 있는 거는 주로 소작인. 그러니까 보광사가 그러니까 보광사에 있는 보광사와 관련된 논과 밭을 붙여먹고 산, 거기 있는 논과 밭을 붙여먹고 지내는 소작인들인 거야. 그러니까 이 소작인들은 이 보광사에 대해서 어떻게 쩔쩔맬 수밖에 없는 거지. 우리 예전엔 이거 보면 마름하고 소작인의 관계를 잘 보여주는 소설, 김유정의 본본과 같은 거. 거기서 보면 이제 그 마름의 어떤 행태가 나타나잖아. 여기서 이제 보광사 스님들이, 보광사 절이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거지. 그 정도로, 일단 이 정도로 잡아두고서 넘어갑니다. 일단 이 작품의 시점, 지금 이 지문에 나타나는 시점을 보면 3인칭 전지적 시점을 보여주는데, 지금 이 작품은 특별히 주인공이 없어. 특별히, 누구 특별한 주인공이 없이 마을 주민 전체의 모습을 보여주는 특징을 보여주는데, 내가 왜 이 시점을 설명하면서 요 얘기를 꺼냈냐면 어디까지느냐, 일단 먼저 간단하게 설명하겠습니다. 지금 179쪽에서의 중략까지, 179쪽에서의 중략까지 내용을 보면, 그러니까 요 중략을 기준으로 요 앞에서는 누구를 중심으로 사건이 전개가 되고 있냐면 들깨라는 인물을 중심으로 사건이 전개가 되고 있는데, 얘를 중심으로 전개가 되는 거니까 이렇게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들깨라는 특정 인물의 시각 또는 관점에서 서술이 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이제 주의할 게 뭐냐면, 아, 들깨의 시각을 보는 거냐? 이런 거야. 특정 인물의 시각과 관점이라는 얘기는 요거를 이제 좀 설명하면 이렇습니다. 요 네모친 것을 하나의 사건이라고 볼 거야. 여기에 이제 인물이 있어. 그럴 때 얘가 들깨라고 칩시다. 들깨. 그리고 얘는 다른 인물이야. 타.
그럴 때 서술자는 이렇게 작품 밖에 존재하는데 때에 따라서 서술자가 이렇게 내려와서 마치 얘의 눈으로 보는 것처럼 서술을 하기도 하고 다시 원래의 위치로 돌아와서 전체에 대해서 서술해주기도 해. 그런 것들을 좀 구분할 수 있어야 돼. 그게 좀 어려워. 그게 시점과 관련되는 문제에서 어렵게 낼 때 이런 것들을 좀 활용하기도 합니다. 아, 요거는 이제 나중에 우리가 이제 내신 대비를 좀 더 본격적으로 하게 되면 다시 한번 좀 설명하는 걸로 할게. 어쨌든 지금 이 작품은 3인칭 전지적 시점인데 중략 앞에서는 들개의 시각을 중심으로 들개의 관점에서 내용을 전개하고 있다라는 것 봐주면 됩니다. 거기에 나오는 내용을 이제 좀 간단하게 정리를 하면 일단 178쪽이야. 178쪽에서 첫 번째 문단과 두 번째 문단, 첫 번째 문단과 두 번째 문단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은 지금 엄청나게 가뭄 상태다. 가뭄이 되게 심각한 거야. 그런데 이 가뭄은 두 번째 문단입니다. 두 번째 문단 세 번째 줄을 보시면 TC 수도출장소에서도 거기 도에다가 동그라미 쳐주시고 작년처럼 또 폭동이 일어날까 두려워서 방금 읽은 부분이 있지. 거기다가 물결 표시를 해줘. 그러니까 작년에도 가뭄 때문에 문제가 있었던 거야. 그런데 올해도 문제가 있는 거지. 그래서 이런 것이 일어날까 봐 또 어떻게 해서 이제 저수지를 터놨어. 세 번째 문단입니다. 그러나 고까지 저수지에 물러서 넓은 들을 구한다는 건 되지도 않는 말이고 물을 보게 된 것이 차라리 없을 때보다 더 한층 그 다음에 밑줄 칩니다. 시끄럽고 싸움만 벌어질 판이다 라고 해서 중략 앞까지가 어떤 내용이냐면 바로 지금 이 물을 둘러싼 갈등 양상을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지금 A 부분에서는 누구와 누구? 들개와 노승, 그 다음에 애새끼. 들개와 노승, 애새끼가 지금 물을 둘러싸고 갈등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그 다음에 넘어갑니다. 그 다음 179쪽. 179쪽에서는 이제 장면이 좀 바뀌지. 지금 들개가 이제 다른 곳을 자기의 논으로 가려고 하는 거야. 그런데 가는 길에 길 저편에서도 싸우고 있는 거네. 거기에서는 가동할멈과 그 다음에 이시봉이라는 인물이 싸우고 있고, 또한 또 철안이라는 인물하고 봉구라는 인물도 싸우고 있는 거야. 더군다나 게다가 오촌 아저씨까지, 게다가 들개의 오촌 아저씨까지 어때? 지금 그 들개가 물을 이제 자기의 논으로 대려고 했더니 그 물도 이제 자기 논으로, 오촌 아저씨가 자기의 논으로 대려고 또한 하고 있는 거지. 그러니까 그만큼 동네 사람들이 혹은 이제 친인척 관계도 어때? 이 물을 둘러서, 그러니까 정말 극심한 극심한 가뭄이기 때문에 먹고 살려면 이 물이 좀 필요하다. 농사할 때 물 반드시 필요한 건데 그거를 이제 대려는 모습들이 이 중략 앞까지가 나오고 있는 거야. 그 다음 중략 이후부터는 거기 볼까?
마침내 군청에서 주사나리까지 출장을 나와서 소위 가뭄으로 인한 피해 상태의 실지조사를 하고 가더니 달포가 지나도록, 그 다음 줄입니다. 간평을 나왔다. 보광사에서 간평을 나왔다. 간평에 대한 설명이 뭐라고 돼 있어? 수확하기 전에. 그러니까 중약부터는 어떻게 된 거야? 시간이 쭉 흘러서 어디까지? 수확할 무렵까지 온 거지. 그래서 구성은 순행적, 지금 지문에 해당하는 것만 보는 거야. 지문에 해당하는 것 봤을 때, 아, 순행적 구성으로 볼 수가 있겠네. 됐어? 그럼 여기서의 갈등은 지금 중약 앞부분에서는 물을 둘러싼 마을 사람들 간의 갈등을 보여주는 거고, 지금 중약 이후에서는 보광사랑 마을 사람들의 소작료와 이것 때문에 갈등이 드러나고 있는 거지. 지금 마을 사람들 어때? 겉으로는 긍정적 모습을 보여주지만 그 이면 속으로는 부정적 모습을 보여준단 말이야. 왜? 잘못 까딱 보였다가는 소작료를 엄청 엄청 물리고 다음에 그 소작했던 논과 밭을 떨어뜨릴 딱 떼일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지금 겉과 속은 보광사에 대해서 마을 사람들이 보광사 그 절 중에 대한 그 절 중에 대한 반응이 겉으로는 긍정적이긴 하지만 속으로는 부정적이라는 것. 지금 겉과 속의 상태가 마을 사람들의 상태가 다르다는 것. 요거를 좀 기억해 둡니다. 여기서 우리가 좀 눈여겨봐야 할 것이 이시봉이라는 인물이야. 요 이시봉은 마을 사람들에 해당하긴 하지만 누구와 한편? 보광사놈과 한편이 되고 있는 거지. 그래서 지금 이거와 관련된 내용이 4번 문제. 이거와 관련된 내용이 4번 문제가 되는 거야. 지금 4번 문제에서 보시면 4번 문제부터 먼저 볼게. 중간자. 지금 두 번째 줄입니다. 여기 이제 중간자 역할, 중간자가 등장하는데 여기서 바로 이시봉이 중간자 역할을 하는 거지. 그래서 어디에 빌붙어 있어? 보광사. 부정적인 쪽에 빌붙어 있는 거야. 그래서 밑에서 세 번째 줄 볼게. 이에 따라 서사가 특정한 방향으로 귀결되기도 한다. 사촌에서는 중간자가 소외계층을 핍박, 이시봉을 말하는 거지. 권력계층의 결속을 강화하는 역할을 한다. 이는 민중의 삶을 피폐하게 만들고 민중 간의 갈등을 유발하기도 한다는 것. 그런데 이제 이 작품이 좀 의미가 있는 건 얘네들이 이런 마을 사람들, 소작인들을 너무 괴롭혀. 아까 전에 그 노승의 모습도 봤잖아. 되게 위선적인 모습이야. 원래는 사람들에게 좀 어떻게 관대한 모습들을 좀 보여주고 포용하는 모습들을 보여줘야 하는데 자기네 논에다가, 그러니까 이 보광사 절과 관련된 논에다가만 물을 대려고 하는 거니까 물길을 막고선 자기네 것만 되는 거지. 그런 어떤 위선적인 모습도 확인해 볼 수 있단 말이야. 그래서 이 보광사는 여기에서 지금 부정적인 모습을 보여주는 거라고. 근데 이런 것이 어떻게 돼? 작년에도 그랬어, 올해도 그랬어. 이게 어떻게 쌓이고 쌓이는 거야. 그래서 어떻게 돼? 이 마을 사람들 어디 있어? 이 마을 사람들이 스스로 깨닫습니다. 야, 더 이상 이러면 안 되는 거구나. 그래서 마지막 장면은 지금 저를 때려 부수려고 하는 거예요. 마을 사람들이 이제 봉기하는 거지, 일어나는 거라고. 마치 뭐와 같은 거야? 우리 그 촛불혁명과 같은 모습을 이제 마을 사람들이 보여주게 돼. 그렇게 해서 소설이 마무리가 됩니다. 스스로 깨닫는, 누군가가 잘난 사람이 와서 이렇게 계몽하는 것이 아니라 이런 상황을 통해서 스스로 이런 그 현실의 모순, 이런 현실의 모순을 이제 극복하려는 혹은 해결하는 모습을 보여준다는 점에서 이 소설이 의미가 있는 거지. 그치? 넘어갑니다. 아, 아니, 넘어갈 게 아니지. 지금 2번 문제를 보시면 기역 미음에 해당하는 설명으로 적절하지 않은 거래. 요거는 좀 문맥을 좀 봐봐. 이 사고 좀 헷갈릴 수도 있긴 하지만 리을 부분을 좀 보시면, 리을 부분을 보면 리을 다음입니다. 치삼노인도, 그러니까 이제 치삼노인이 에헴 에헴한 거야. 듣는 사람의 가슴까지 걸릴 기침 소리를 연거푸 뽑으면서 기다란 지팡이를 끌고 대문 안으로 들어갔다. 그리고 자식 같은 사람들 앞에 절을 하고서는 그러지 말라던 아들의 말을 듣지 않고서, 일단 아들은 치삼노인을 말린 거야. 치삼노인의 아들은. 그래서 자기 집 농사 사정을 여쭈어 보려고 했다. 그랬더니 이시봉이 두 줄 내려와서 거만스러운 반말로서 사정없이 썼다. 다시 말해볼 여지가 없었다. 여보, 이거 이제 이시봉이 말한 거지. 그런 말은 이런 데서 하는 법이 아니여. 괜히 남술만 떨어지게. 곁에 앉은 중 하나가 뒤를 따라 핀잔하는 바람에, 아, 이거 이제 중이 말하는 거구나. 핀잔하는 바람에 화가 더 치밀었으나, 누가? 치삼노인의 화가 더 치밀었으나 진수에 권하는 말에 치삼노인은 무사하게 밖으로 나왔다. 그러나 허참, 거기다 밑줄 칩니다. 복받겠다고 멀쩡한 자기는 시주해놓고 누가? 치삼노인이.
그러니까 절에다가 맡긴 거예요. 낸 거예요. 저런 서름을 받다니 온 하는 젊은 사람들의 말도 들은 채 만채. 그러니까 지금 과시를 당한 거지. 시주한 자기 논임에도 불구하고 과시를 당한 거예요. 왜? 가뭄 때문에 농사가 제대로 안 됐으니까 거기에 대해서 좀 사정을 여쭈려고 온 거란 말이야. 그런데 우리 2번 문제를 보시면 어떻게 돼 있어? 4번 선택지. 상대방을 권위가 없는 존재로 여기는 인물. 지금 여기서 치삼노인이 상대방을 뭐 멸시한 거야? 상대방의 권위를 무시했어? 자기 어떤 그거를 뽐내려고 그 자리에 간 거야? 그거 아니잖아. 아쉬운 소리 하러 간 거잖아. 그래서 4번이 틀린 겁니다. 그치? 그 다음에 사실 4번 문제는 그렇게 어려운 건 아닌 건데 5번 선택지를 보시면 끝에만 볼게. 이해관계에서 벗어나 대립되는 세력이 어느 쪽에도 불만을 갖지 않는 중도자가 되었습니다. 지금 여기에 보기에 따르면 그런 중도자가 있어 없어? 없다고 했잖아. 이 중간자가 어느 한편에 치우쳐서 서사가 진행되게 한다는 얘기였던 거지. 그래서 4번에 5번이 틀린 겁니다. 마지막입니다. 219쪽 극수필 갈래복합. 이강백의 파수꾼을 좀 봅니다. 극갈래를 보게 되는데, 우리 이제 극에서 중요한 건 바로 뭐야? 무대입니다. 극에서 가장 중요한 건 무대다. 무대에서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를 장면화, 머릿속에서 떠올릴 수가 있어야 돼. 그래야지 여기서 벌어지는 내용을 파악할 수가 있는 거지. 물론 기본적으로 소설하고 파악하는 건 똑같아. 어떻게 해야 돼? 인물의 갈등, 인물과 인물 간의 갈등을 통해서 이 작품을 통해서 전달하고 싶은 내용이 무엇인지 파악하는 건 똑같은데, 지금 극갈래와 관련해서는 바로 가장 중요한 건 무대다라는 것. 이 정도 생각해 주시고, 그럼 이 이강백의 파수꾼은 일단 배경 지식은 1970년대 정치 상황을 풍자한 작품이에요. 그러면 70년대 어떤 정치 상황을 풍자한 것인지 내용을 좀 보면 지금 중략 앞부분부터 보겠습니다. 중략 앞, 첫 번째 장면이야. 지금 중략 앞에서는 중략 앞이야. 첫 번째 장면. 누가? 파수꾼 다와 그 다음에 파수꾼 나가 지금 갈등하고 있는 거지. 무엇을 둘러싼? 이리대를 둘러싼 갈등입니다.
그러니까 다는 이리떼가 없다고 생각하고 있고, 그 다음에 나는 이리떼가 있다고 생각을 하는 거지. 그래서 지금 그런 거야. 그러면서 사실 누구 말이 맞는 거야? 다의 말이 맞는 거야. 다는 망루에 올라가서 봤거든. 이 들판에 이리떼가 있는지 없는지를. 그런데 나는 보진 못한 거야. 이 역할이 이제 구분이 되어 있는 거거든. 무슨 말이냐면 이제 무대에는 망루만 나와 있는데 망루가 두 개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꼭대기까지 있는 거 여기는 이제 가가 있고, 그 다음에 나와 다는 이렇게 좀 떨어진 공간에 있는데, 가가 망루에서 이리떼가 나타났다고 외치면 이 나와 다는 어떤 역할을 하느냐, 양철 북을 두드려서 마을 사람들에게 경고, 일종의 사이렌을 울리는 것처럼 그런 경고의 메시지를 전달하는 역할을 해. 그런데 이 가가 있는 공간과 나와 다가 있는 공간이 좀 떨어져 있어. 그러니까 실제로는 이 나는 얘 말을 믿어서 북을 두드리는 거지 실제로 이리떼를 봐서 그런 건 아니거든. 그런데 이 다가 올라가서 본단 말이야. 가가 거짓말을 하고 있다는 것도 확인을 하고 이리떼가 없다는 것도 확인을 합니다. 그런데 나는 봤어 못 봤어? 못 봤어. 그래서 다의 말을 믿지 못하고 있는 거지. 이 나는 오랫동안 여기서 이 파수꾼 생활을 했거든. 그러니까 얼마 오지 않은, 얼마 여기 온 지 얼마 되지 않은 다의 말을 믿지 않는 거지. 그래서 거기 지시문을 봅니다. 지시문. 그러니까 대사가 아닌 부분이 다 지시문인 거야. 지시문을 보면 가운데 부분이야. 다는 여느 때와는 달리 침착하게 일어선다. 거기다 밑줄을 치시고. 왜? 이리떼가 없다는 걸 자신의 두 눈으로 확인했기 때문에. 그 다음 줄이야. 나를 바라보면서 몹시 안타까운 표정이 된다. 거기다가도 밑줄을 칩니다. 그 다음 중략. 그 중략 다음에 이제 누가 등장하냐면 중략 이후에 두 번째 장면은 이제 촌장이 등장하는데 여기서는 촌장과 이제 다의 갈등이 되는 거야. 봅니다. 거기 이제 촌장이 말하는 걸 보면 상황을 간단하게 설명해주면 다가 이제 편지를 썼어. 실제로는 지금 이리떼가 없는 거 아니냐. 그것을 이제 그 운반인이 있거든. 그 운반인이 보면 그 원래 촌장한테 전달해야 되는데 이 전달하기 전에 자기가 먼저 열어서 봅니다. 그래서 그 얘기를 마을 사람들에게 막 떠벌리고 다녔던 거야. 그래서 마을 사람들이 무슨 소리야 이거. 실제로 이리떼가 없었다 이렇게 됐던 거지. 그래서 지금 이런 것들을 부시려고, 망루를 부시려고 지금 오고 있는 거야. 그런 상황이야. 그런 상황에 먼저 촌장이 와서 달을 꼬시는 겁니다. 회의하는 장면인 거지. 그럴 때 지금 중략에서 밑으로 두 줄 내려오시면 촌장이 말하는 부분이야. 촌장이 말하는 거 끝에 읽어볼게. 그 성난 사람들만 오지 않는다면 거기다 밑줄 칩니다. 난 너하고 딸기라도 따러 가고 싶다. 딸기다 동그라미 치고 그 줄 끝에 이리때를 주의하라는 팻말 밑엔 으레 잘 익은 딸기가 가득하단다. 그래서 거기에서의 딸기는 바로 이 마을 사람들을 속이고 그러니까 같은 가상의 대상을 만들었을 때 얻을 수 있는 이익이 되는 거야. 그러니까 이런 이익을 통해서 누구를 달을 회유하라고 하는 거지. 촌장은 이 딸기라는 이익을 그동안 계속 어떻게 했어? 얻었던 거고. 그걸 이제 다에게 알려주면서 달을 회유하려고 하는 거야. 그 다음 줄에 밑줄 칩니다. 촌장, 없는 걸 왜 무서워하겠니? 그 다음 줄, 촌장님도 아시는군요. 그러니까 촌장은 이리때가 없다는 걸 이미 알고 있는 거야. 이게 뭐 하고 있는 거야? 위선적인 지도자가 되는 거지. 얘는 위선적 지도자야. 이리때가 없다는 걸 알면서도 지금 마을 사람들을 속였다는 거야. 그러면서 지금 촌장이 길게 말하는 부분이야. 얘야, 이리때는 처음부터 없었다. 찾았어? 그 부분을 보면 결국 이 이리때라는 가상의 공포를 통해서 마을의 질서를 유지하는 거지. 바로 이 상황을 풍자한 것이 지금 이 파수꾼이라는 작품이 됩니다. 70년대 하면 요거 반공, 공산당이 싫어요. 이것이. 그러니까 반공의 엄청난 지금도 이제 색깔론 많이 펼치고 있는 거잖아. 지금은 이제 뭐 색깔론이라고 이제 표현을 하는 거지. 빨갱이다라고 말하는 거. 그겁니다. 그 70년대 그런 정치 상황을 지금 이리때라는 상징적 소재를 통해서 드러내고 있는 거지. 됐어? 그럼 이게 끝이야. 이 작품은 이렇게 보면 되겠고 220쪽입니다. 220쪽을 보면 위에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번째 줄. 거기 또 지시문이야. 온화한 얼굴에서 혀가 낼름 나왔다가 들어간다. 그래서 지금 그 부분 마치 뱀처럼 간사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거야. 얘는 실제로 다의 마음을 이렇게 받아들일 그런 게 없어. 그냥 다만 꼬시면 되는 거라고. 됐지?
그러면서 다시 한번 지금 1번 문제와 관련이 있어. 지금 촌장의 회유하는 방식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좀 주의할 것들을 보면 또 중략이 나오네. 밑에서 네 번째 줄입니다. 밑에서 네 번째 줄을 보시면, 관객석 쪽으로 돌아서다가 흠칫 놀라면, 지금 아까 이 극의 가장 큰 특징이 무대라고 했어. 무대라는 한정된 공간에 많은 사람들을 등장시킬 수 없잖아. 그러니 어떻게 한 거야? 관객을 뭐로 설정을 한 거야? 마을 사람들로 설정을 한 거지. 그러니까 이 극이라는 갈래의 한계를 지금 일종 극복하려는 모습으로서 관객을 지금 마을 사람들로 상정을 한 거고, 그렇게 정한 거고, 또한 관객이 어떻게 한 거야? 이 극으로 끌어들인 거지. 관객을 극으로 끌어들인 겁니다. 그렇게 봐주면 되겠네. 그래서 지금 이 장면에서는 관객이 극에 개입하게 되는 거지. 이 장면에서는 관객이 극에 개입한다. 됐습니다. 그럴 때 1번 문제를 좀 볼게. 윗글에서 촌장의 파수꾼 다를 회유하기에 사용한 설득 전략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 지금 야, 너 오늘 얘기 안 해도 되는 거잖아. 다음에 얘기할 수 있는 거잖아. 그렇게 한 거지. 다음에 나도 꼭 너처럼 진실을 얘기할게 라고 한 거야. 4번 선택지를 보면 야, 너랑 나랑 우리 같이 이 마을 그냥 어떻게 잘 해볼까? 다스려볼까? 그런 얘기를 한 거는 전혀 없었지. 또한 이득, 딸기로 이제 상징된 이렇게 가상의 공포를 통해서 얻을 수 있는 그런 이득을 또한 가야 가야 여기 좋은 딸기 있어 같이 먹자 이렇게 하고 말하고도 있는 거니까. 됐습니까? 마을을 지배하려는 회유체에 그건 없었던 거고. 2번 문제를 좀 봅시다. 보기를 참고하여 윗글을 이해한 내용으로 적절하지 않은 거래. 파수꾼은 크게 망루를 중심으로 한 무대 안 공간과, 지금 이 작품의 특징이 무대라고 얘기를 했어. 이거와 관련해서 2번 문제 괜찮은 문제입니다. 좋은 문제. 지금 여기가 무대라고 칩시다. 여기가 무대라고 치면 여기에 이제 망루 있는 거야. 여기 가가 있는 거고 여기에서는 나와 다가 있습니다. 그래서 볼게. 파수꾼은 크게 망루를 중심으로 한 무대 안, 여기가 이제 안이 되는 거지. 여기가 무대 안 공간과 황야와 마을을 중심으로 한 무대 밖. 지금 밖은 뭐로 설정이 되어 있는 거야? 여기는 황야와 마을로. 그래서 이 망루에서는 이 황야를 보고 있는 거지. 이리때가 등장하지 않는지를 다시 마을에다가 전달해 주는 거야.
됐어? 계속 봅니다. 공간들은 정보의 전달과 관련되는데 정보가 진실하게 혹은 거짓으로 조작되어 전달된다. 그러니까 가가 전달하는 정보는 거짓 정보고 다가 편지를 보낸 거는 이제 진실된 정보였던 거야. 그러면서 각 공간에 있는 인물들은 정보 진실 여부에 대해 갈등하고 있다. 1번부터 봅니다. 무대 안에 위치한 망루 아래에서는 무대 밖에 위치한 마을로, 그렇지. 여기에서 가가 어떤 거? 거짓, 조작된 정보를 전달하고 있는 거잖아. 이리 때다 외치면은 나는 뭐 했어? 양초를 두드렸으니까. 계속 2번입니다. 무대 밖에 위치한 황야에 관한 정보. 그렇지. 무대 밖에 위치한 황야의 정보가 무대 안에 위치한 망루 위에서 거짓된 정보로. 실제로는 이리 때는 없는데 이리 때가 있다고 했으니까. 3번입니다. 무대 안에서 확인할 수 없는 황야에 관한, 여기가 틀렸네. 무대 안에 뭔데? 무대 안은 망루인 거니까 망루에서 황야를 지금 바라보고 있으니 여기에 있는 정보는 이 무대에서 확인해 볼 수 있는 거지. 그 부분 뭐야? 무대 안에서 확인할 수 있는, 이렇게 돼야지. 왜? 무대 안이 망루이기 때문에. 그 부분이 틀린 겁니다. 관한 정보가 무대 밖의 인물을 통해 무대 안, 아예 말도 안 되고 있네. 전혀 말도 안 되는 거지. 여기에서 여기에 있는 것을 무대 밖으로, 다시 무대 안의 인물이 무대 밖의 황야에 대한 정보를 무대 밖에 있는 마을에다가 전달하고 있는 거니까. 됐어? 3번이 틀린 겁니다. 4번도 보자. 무대 밖에 위치한 마을에 사는 마을 사람들은 무대 안에서 일어나고 있는 정보의 조작에 대해서 확인할 수가 없지. 그래서 그러다가 나중에 이제 확인하게 된 거고. 5번입니다. 무대 밖에 위치한 마을에 사는 사람들은 조작된 정보로 인해 무대 밖에 위치한 황야에 출입하는 것이, 그렇지. 왜? 잘못 까딱하다가 어떻게 된 거야? 이리 때한테 습격당할 테니까. 죽임을 당할 테니까. 됐어? 이렇게 정리하면 되겠네. 그 다음에 3번 문제를 보시면 밑에서 두 번째, 세 번째 줄입니다. 네 번째 줄이네. 하지만 서사극인 파수꾼은 관객의 몰입을 제한하여 극중 상황을 객관적으로 바라보게 하는데 거기다 밑줄 칩니다. 밑줄 쳐주시고 그 옆에 그 이유는 극중 상황을 통해 관객이 처한 현실을 거기다 붙이죠. 관객이 처한 현실을 비판적으로 생각할 기회를 준다는 거. 그래서 배우가 1인 다역, 여기서는 촌장이 1인 다역을 합니다. 촌장이 해설자 역할도 하고 운반하는 사람의 역할도 해. 그 다음에 무대 장치를 현실과 없게 그냥 무대에 뭐 있어? 망루밖에 없는 거지. 그리고 관객을 극중상에 참여시켜서 마지막 장면에서 마을 사람들이 오는 것을 뭐로 처리했어? 관객으로 처리한 거니까. 이런 것들.
됐지? 이렇게 해서 파수꾼까지 해서 그 세 번째, 그러니까 고전시가, 현대시, 그 다음에 그 고전산문, 현대소설, 그리고 북학갈래까지, 극갈래까지 세 번째 강좌, 세 번째 강을 마치는 걸로 하겠습니다. 오늘 좀 길어서 좀 우리가 그동안 했던 것보다는 좀 자세히 하긴 했으니까 이렇게 좀 봐주시면 좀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 중요한 건 풀고선 봐야 된다는 거지. 그냥 설명만 들어서는 의미가 없습니다. 이번에 풀지 않고 설명을 들었다 다음에는 꼭 먼저 풀어보시고 설명을 듣기 바랍니다. 여기까지 고생했다.